여기 염색 묻었겠는데 이거 풀어야겠다.
모두도 해.
염색 묻어도 된다고?
모두도 해. 여기까지 끝. 아까 바람 불다.
그러니까
안 되면 따뜻따뜻한데.
바람이 세가지고 머리도 잘라야 되고.
머리를 잘라갖고 해야 되겠나, 아이고.
보청기 끼죠 지금?
예.
보청기 끼고 있죠?
예.
아, 조금 이따 염색 바르고는 뺄게요.
아, 염색할 땐 뺄까요?
그렇지, 염색약 묻으니까 빼는 게 낫죠.
예, 예. 예.
응. 머리만 자르고, 아니 머리 자르고 나서 염색 바를 때 빼면 돼요. 아니 아직 안 빼고 조금 있다가.
야, 휴지를 갖다 갖고 나온 오대 날리 삐는 거 없다.
휴지가 귀에 넣어야 돼.
예.
여름에 혼자 오겠나? 둘이 아이가?
네?
여름에 둘이 아이가?
뭐가요?
혼자 했나? 몇
아, 여름에도 혼자였죠. 저 혼자.
혼자.
저 혼자 다녀요.
그럼 뭐 많이 깎을 것도 없네.
뭐가요?
머리 많이 칠 것도 없어.
아니요, 머리 많이 칠게 많네. 많이 길었는데.
나는 많이 쳐.
근데 많이 자르면 파마기가 없어지니까 조금만 잘라야지.
아이고, 좋은 일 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일 하시네. 아, 가실라고요?
나 머리 하러 왔는데 늦게, 늦게 와서 안 되고.
머리 <laughs> 하, 하시요. 오늘 참 내가 이거 너무 달력을 안 가왔다요.
이장님이신가?
예, 이장.
이장님이에요?
예.
아, 여기는 몇 가구 살아요, 여기는?
에이, 볼 것도 없어.
동네가 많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어.
사람이 뭐, 다 나가고.
아, 예지에서?
야,
예지에서.
예제를, 예제를 다 나가고, 예제 사람이 또 오고.
아, 토백이들은 떠나고, 예지에서 오고.
그래. 그게 그런 된 사람들이 한, 지금, 전에는 뭐 한 오십 살 됐었던데 뭐 다 나가고, 지금, 아, 본토지 뭐 사십오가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많이 없어요? 사십 가구?
아, 사십오가 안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많아 보이는데?
밑으로는 많아 보이는데, 옛날에서 온 사람이 한 열한 집 정도 됐어.
아, 이 마을이 좋아서 저기 예지에서 많이 들어오나 보네?
어떻게?
아,
차를 타고 이리 가면, 뒤에 산이 동네를 싹 안고, 편분팅가매를 좋아지.
예, 예.
오구제부터 또 오고.
이거 빼세요.
여 후지 쪽에 있을까요?
휴지,
땅에 그 있네, 와, 땅에.
휴지는 그건데, 물티슈, 물티슈.
땅에 있네, 땅에.
물티슈예요. 휴지가 없다. 물티슈인데?
그 땅에 그거 아니요.
물이지래, 물이지는 안 되는데.
어, 어. 아, 이거 쌀라고?
야,
어, 없어요. 그냥 들고 있어야 되겠다. 그냥 들고 있으세요. 여기, 여기 해줄까?
땅에 그건 아니요.
어, 그러니까. 아니요, 그 장갑하고 같이 해놔.
그 물기, 물기 없어.
없어, 없어. 예, 이거 꼭 쥐고 있었어요. 이 마스크 써도 돼요?
맞췄어도 뭐, 그래도 안 해봤구만. 끊구만.
마스크 뭐 배리 되게 안 해.
미안해.
바람이 하도 쌀쌀했어.
부산에서 역그냥 봉사하러 왔어. 아이,
다른 마을도 갈라 했는데 오늘 이제 다른 마을 못 가겠다.
무겁구만.
춥고,
죽고 싫어서 가야 되고.
춥고 이제 또 요즘에 해가 빨리 넘어가잖아요.
어머요.
빨리 넘어가니까 빨리 부산 가야겠어.
지금 세 시잖아.
지금 세 시 됐어요?
저는 옷을 두껍게 입어서 안 춥다.
예.
예. 난 옷을 두껍게 입어서.
그것도 그 요새는 두껍게 입고 나서야지.
예.
그냥 한 대기 데리고 있는데.
바람이 살살 짠다.
어. 차갑죠?
괜찮아요.
어.
한 데서 뭐, 동기서 따리면 이 정도 딱 신기지 뭐. 끈끈걸 때 같으면.
그렇게 안 했는데.
겨울에는 염색하는 거 추워요.
예.
차가워서. 어머니 빨리 안에 들어가세요.
예.
감기 들라.
예.
괜히 염색해가지고 또 감기 들었달라.
예.
<laughs>
<laughs> 다 됐어요.
예.
바람이 온다.
어, 우리 어머니 감기 들었습니다. 그럼 전화 오는 거 아이가 나한테.
여기
잠깐만요. 이거 싸매드릴게요. 됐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이십 분 있다 감으세요.
고맙습니다.
예. 어머니 오세요. 아이고 해가 이제 연, 연 넘어가네. 이제 더, 더 와도 못 해주겠다.
내나 하고 나면 넘어가 그래.
어, 어머니 해드리고 나면 와도 이제 그냥 가야겠다.
나는 모르고 왔어.
어. 어머니 텔레비 나와도 됩니까?
예?
텔레비 나와도 돼?
나 하면요.
어.
아무 고생 없는데 뭐.
그래. 다들 어머니들 뭐, 여섯 시 내 고향에도 어머니들 다 나오더라, 이가.
다른 사람 나오면 나와도 돼.
예, 뒤로 딱 붙이고, 고개 숙여. 고개 숙여주세요.
예쁘게 해줘서, 잉?
예.
난 내 말이 그렇지.
예.
네 생이 잘 못생겨서 예쁘다네.
예. 이만하면 예쁘죠, 뭐, 얼마나.
이 꼭지가 톡 굵어지고 뭐.
툭 붉어졌으니까 예쁘지. 그래야지 예뻐요.
그게 예쁘다 그래 지금은.
그래. 뒷고기가 아, 안 나오면 머리가 안 예뻐요. 고개 조금만 숙여주세요. 어머니 여기가 친정이에요?
난 치가래.
어?
치가.
아, 시, 시가 멀리서 시집 오셨어?
예. 함양에서.
함양, 여기도 함양이잖아.
그 내산서요.
아, 꼴짜기로 간 거예요?
고장이론 택이지.
꼴짜기, 시내에서 꼴짜기 총각한테 온 거네.
마이 시내 나이라도 그것도 함양 어부 나이지.
아,
지금은 이제 매는 딸에서 함양으로 딸이 떴거든.
어,
근데 나는 동네나 뺑뺑 돌까 어디 가지를 못해요.
왜요?
다리가 아프고 걸음이 없어서.
아, 그렇죠.
그래서 저기 예배당에서 와서 장은 치주고 하는데 그 또 소리하면 내가 미안해 그렇지 오긴 오는데 아니 그래도 소리도 안 하고 아이 머리가 길어서 머리 치기도 싫고 어쩔 수 없고
응, 응. 아, 교회에서 와서 해준다고?
교회에 있는 사람을 교회에 댕기는 사람을 부르, 부르면 미용사라서 와서 해줘요.
어, 예, 어. 음.
근데 그 사람도 커피 한 잔도 안 발라주고
예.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만났네요.
소식도 없이 전화도 없이 왔네.
예, 연락도 없이 원래 오잖아요.
응.
이제, 이제 마지막 하고 가려고 이제 하고 있었는데.
응. 나는 이런데 이, 이 속에만 좀 뺏고 안 되지.
어, 어, 염색만 하면 되겠네.
응, 응, 응.
좀 발라드릴게요. 아이고, 잘 맞는데. 안 그래도, 어, 내가 전화하라 했다, 이가.
그래, 전화를 했더라고. 응.
그랬더니, 아이고, 만나면 하고, 안, 못 만나면 그냥 하고.
아유, 그래 먹을 것도 아무것도 안 가와서 어째?
아니야, 아니야. 저기 뭐 꽃감도 없고, 뭐, 뭐, 어떻다.
나는 머리도 한 줄도 모르고 그냥 온다고 온 게 아 이러네.
그렇지, 아무. 나 소변 좀 봐.
잘 맞네. 잘 맞네.
<laughs>
진짜라요.
어제 꿈이 좋았네.
어, 어제 카드 못하고 나는 소리.
응.
아이고 나 먹지 마소 이모도 나 먹지 마. 나 먹은 게 좋은 게 없어.
뭐, 먹고 싶다고 먹나.
그래.
그래도 이런 데 있으니까, 공기 좋은 데 사니까는, 저기 도시보다도 좋잖아요.
요게 낫지.
예.
도시는 나서면 전신에 무슨 내하면 되고 그런 공기도 안 좋고 촌에는
공기도 안 좋고. 음, 촌이 좋죠. 요즘에 뭐 해관에 뭐 전부 다 뭐 그 시설이 잘 돼 있어갖고.
어 해관에 그런 게 나 이제 추워서 해관에
아니 저 거실에라도 하지 그래 와 그래.
이것 때문에 그러지.
머리카락도 그렇고, 어, 또 아까는 햇빛이 나서 좋았어요.
아, 머리카락. 응.
근데 갑자기 바람이 막 부네.
그래.
나는 알도 모르고 이렇게 앉았다 간다고 온 게, 아, 이런 머리를 치네.
그렇지.
머리가 길어서 어째야 되고.
줘야 되는데.
하고 있어. 아, 염색만 딱 발라드릴게. 가서 이제 감으시면 돼요.
응. 아니 뭐라도 조금 줘야 되는데 저래갖고 <laughs> 뭐 먹을 기라도.
뭐를, 뭐를. 아이고, 뭐, 이거, 꽃감도 받았구만.
응. 저 동네에서.
예, 아까 저기 어머님이 꽃감 좀 주시네.
응.
저기 마도에 갔더니 마도에도 꽃감 주대.
어.
곶감이 어찌나 맛있는지 그냥 꿀이다 꿀.
어머, 이, 시, 이 대포 동네는 맛이.
촌에는 공기 좋은데 말렸지 뭐.
어, 공기도 좋고 하니까 뭐 그냥 그냥 여기 마당에 늘어놔도 깨끗하다.
어머,
응.
저 위에 또 연못이 있어 놓은 게 막.
음.
연못이 양쪽에 있지.
아이고, 할매 이제 예쁘다.
예쁘도 소용이 있나?
응?
양쪽에 여기 좀 많이 폈어 여기.
예.
뒤로 그리로가 트거든.
잠바 입고 할까?
예, 추우니까 입으세요.
이보도 이보도 이거 복도를 생겨댔구만. 나는 얼굴만 내놓으리 아무것도 못 들을 것도 없어.
아이고, 뭘 주신다고 안 주셔도 됩니다. 제가 뭐 그런 거 바라고 다니면 뭐
아니, 그래, 우리 인정적으로 이 추운데 땡겨서.
나는 그런 것도 없기도 없고.
그렇다고 막 자기밖에 그냥 잔파를 뽑아가지고 <laughs> 다음에 또 와서 어머님들 해주라고.
그렇죠. 응, 응, 그래.
그 남자분은 안 하는데 조금 젊으신 분인데 우리 마을에 와서 좀 해주라고 다음에 와서 해달라고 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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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어머님 됐습니다. 가서 집에 가서 이거 터세요.
아이고, 고, 예,
응,
머리카락이.
아이고 고맙다.
예. 이건가?
응.
아니 나 그또 가야지, 내가 가야지.
그리 가야 돼, 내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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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나 할게.
예?
내가 드리다 그래.
뭘 드리?
나 아까 혈관을 못 씻대요, 뭐.
예, 예, 예.
추운데, 아이고. 안에서 하면 안 되나, 그치래.
아이고 고맙.
아이, 아이, 까, 깎는 거는 방에서 하면
나 다 했어요. 여기만 하면 이제 끝나.
아이고, 춥구만.
안 되고,
어.
아니 깎는 것도 뭐 그렇 때문에 안 됐구만.
바르는 거는 해도 되지 뭐. 그래.
예.
뭐 그렇 때문에 돼 방에는.
머리카락 남기니까 뭐 저, 안 하는 사람은 싫어한다.
응. 그래, 싫어.
저번에도 싫어하더만.
근데 한 대도 못 본다, 어째?
그래.
그래.
예?
커피 한 잔 끓여줄까요?
커피 먹어.
예?
커피.
아, 주시면 고맙죠.
그래.
그치? 그래.
예.
아이고, 커피 한잔 끓여줄까 그래.
아이고, 머리도 안 하시면서 커피도 주시고.
동네 벌벌 떨고 있구만.
나 끝나고 나면 그 해.
아, 여기 염색만 바르면 되니까.
응.
그래서 염색만 바르고 그 들어가서 조금 녹화갈까?
부산까지 간다는데 뭐.
예, 빨리 가야지.
부산 두 시간 반 걸린다 하더라. 우리 아들 부산 있거든.
예.
그래도 또, 또 여자들하고
그래, 남자들하고 다르지.
너무 우리는
응.
<laughs> 남자들은 날아다니지.
응. 응.
아이고 고맙소.
저는 세 시간, 저는 세 시간씩.
그래. 또, 또 들어가야 되니까, 그죠?
예, 부산서 또 들어가야 되니까.
응.
엄청 차갑겠다. 춥겠다.
응, 안 추면 진짜.
응. 저는 옷을 두껍게 입어가지고, 옷을 두껍게 입고 와서 안 추운데, 오늘 전부 다 밖에서 염색해갖고 감기 걸리면 큰일 나는데, 요즘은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 감고 저, 저기, 따시게 있으세요.
응, 두껍다 안 하구만. 응, 응, 응. 응. 이거 해관에 뽑아갖고 집에 가서.
어, 어. 안 그래도 이 염색약이 차갑거든.
응.
근데 추운 날은 더 춥잖아.
응.
저 바로 그 저 방에 있나?
예, 방에 있어요. 그 깡으로 가신 분은 깡으로 가고. 오늘 많이 했네.
어,
저번에 안 하신 분들도 했고, 저번에 하신 분들 다 했고.
어, 어.
그러니까.
그 지금 가면 언제 오노?
지금은 이제 뭐 내년에는 와야겠네.
내년에, 내년에, 내년에 봄에 그자.
어, 내년에 뭐 삼월이나 사월이나.
응,
제가 옛날에 여기, 그, 여기, 여기, 그, 하동 그, 그, 어디고, 저기, 청학동 있잖아요.
응,
거기에 있는 마을을 그 두 번만 살고 있는데 그 마을을 한번 그냥 갔거든요.
응,
지금도 못 찾고 있어요. 그냥 무작정, 무작정 가니까
응,
산 위에 살던데 두 분만.
응. 청학동.
예, 청학동에서 조금 내려오니까 그쪽에 잘 아세요?
응. 모르겠어, 나. 근데 잘 안 가.
그래갖고 내려오다가 그 마을 한번 올라가 볼까 싶어 올라갔는데 마을이, 마을은 아니고 두 분만 살대.
음,
그래갖고 머리 해주고 왔는데
음.
재밌게 놀다 왔지. 근데 그 다음에 갔는데 못 찾아서 못 찾아.
지를 잊어버렸네.
아니요, 그냥 저는 거기 처음 가는 길이니까.
몰랐지?
어, 그냥, 그냥 무조건 가니까. 주소를 적어 오지 않으면, 여기는 내가 적어 왔지.
음.
또 못 찾을까 봐서.
그래, 그것을 적으시면 됐긴데, 그죠?
응. 그래갖고 그때는 알 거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집에 도착하면 잊어먹는 거야.
청학동, 아, 저기, 딸내미가 그, 뭐, 그 노래 부르는데, 거기 나오던데.
아, 맞아. 그 딸내미 트로트.
응, 응, 응.
어, 청학동 그, 어, 맞아.
저거 아빠하고 나와.
딸내미 덕분에 뭐 그 사람, 그래, 그 사람 저기 피도 엄청 졌잖아요.
먹고 살아, 이제. 응.
청학동 그래갖고 코로나 오는 것 때문에.
그래. 살게 됐어, 이제.
그래, 딸 덕에.
딸 덕에.
그 딸을 옛날부터 가르치는 것 같대, 창을.
응. 아이고, 됐다. 맞춰서 와서, 그자.
예, 잘 됐네. 안 그래도 어머니 못 만나서 내가 아쉬웠는데, 다 했는데.
응. <laughs> 그래.
아이고, 저겠노, 그러고. 네 시에 뭐 출, 도착한다길래.
응.
만나면 지나나.
세 시 차 타고 나온다, 근데.
어.
어.
아, 추워.
응.
잠깐만요. 이거 둘러서 넣어둘게.
응. 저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싸사갖고 그리 가.
아니, 아니요. 바로 가야지. 어두워지기 전에 고속도로 타야 돼.
음, 그래.
예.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여기는 함양고속도로 타야 되네.
음.
응, 커피 한 잔 줘.
네.
좀 나을 낀데.
어머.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응, 다음에 봐요.